자, 우선은 입사 지원서 그리고 이수 교육과정, 경력, 자격증, 자소서인데 자소서는 저랑 같이 만들어 가실 거지만 이 밖에 다른 사항들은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준비해 오셨던 거 오타 없이 신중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의 직무, 직렬에 관련된 부분들만 쓰시는 게 좋지 어, 자격증이라고 해서 모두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집중력 있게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필기 같은 경우 인성은 적부 판정이고요. 엔씨에스 직업기초능력평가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직무수행능력평가가 사십 퍼센트인데 전공필기라고도 하죠. 우선 엔씨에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직렬에 맞춰서 과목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서 문제풀이 지금부터 해주셔야만 어, 필기 성과 높이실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직무수행능력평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과목은 아마 다 확인을 하셨겠지만 특히 이제 사무행정 같은 경우는 음, 총 이제 오십 문항 나오죠. 오십 문항 중에서 이십오 문항 정도는 경제, 경영 쪽에서 나오겠고요. 이십오 문항 정도는 이제 행정법에서 나오는 건데 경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음, 재무 전반 관련된 것들 그리고 회계 초급, 회계, 초급 회계가 나올 수 있겠죠. 그게 어, 이십오 문제에서 반 정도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음, 경제 마찬가지죠. 음. 경영 경제가 이십오 문제 중 반반 나오는 건데 경제 같은 경우는 실제로 미시, 거시, 국제, 국가경제, 국제경제가 나오겠죠. 국제경제 같은 경우는 근데 사실 한두 문제, 두세 문제 정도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공부할 시간이 없다, 음, 엔씨에스도 지금 벅차다 이러신 분들은 국제경제는 어, 스킵하시고 미시, 거시, 그리고 재무, 회계 정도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법이랑 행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네, 법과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형법, 민법, 그리고 민소법 위주로 나올 거겠고요. 그리고 이제 행정 같은 경우는 조직 이해, 그래서 행정 전반에 관련된 것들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통신, 그리고 뭐 여러분들 전산, 그리고 어, 전기 이쪽 직렬 같은 경우는 기사시험 위주로 어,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사 필기 같은 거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 차 면접 같은 경우는 오월 십사일 예정에 십칠일 발표, 그 자리에서 결정이 난다라는 거죠. 이 배수인데 사실 실무 역량 및 전문 지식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좀 부담을 많이 느끼십니다. 근데 사실 실제로 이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데 필요한 지식 역량 같은 것들 일 차 면접 이전에 판명이 났죠. 실제로 이 사람이 얼마나 이 직무에 필요한 이수 교육 과정을 어, 갖췄는지, 그리고 지식을 갖췄는지, 자격증이라던가 전문 경험 같은 것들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이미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면접에서는 본인이 알고 있는 것들을 말할 수 있는지 정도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긴장하거나 걱정을 하시면 오히려 아는 것도 말씀을 못 하시거든요. 팁을 드리자면 어, 면접 보실 때 만약에 특히나 이제 전문 지식이라던가 어, 전공에 관련된 것들을 질문을 하실 때 만약에 모르는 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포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최소한으로 뭔가 여러분들의 의지를 보여주셔야 돼요.
제가 사실 알고 있는 부분인데 어, 첫 면접이다 보니까 약간 거짓말 치셔도 괜찮아요. 어, 여기에서는 첫 면접이실 수 있으니까요. 어, 제가 첫 면접이고 워낙 오고 싶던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제가 너무 긴장을 했는데 지금 제가 지금 A에 대해서 물어보신 것은 이 정도로만 지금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저 자세하게는 제가 완벽하게 기억이 나지 않는데 혹시 괜찮으시면 제가 이런 이런 A에 관련된 에이 일에 관련된 지식을 말씀드려도 괜찮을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에이 일에 대해서 완벽하게 말을 하시고 그 다음에 면접관이 또 다른 질문을 던져주셨을 때 그 질문에 대해서 완벽하게 말씀하시면 붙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는 질의응답이 막 정답을 맞추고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알고 있는 걸 말할 수 있는지 정도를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긴장을 안 하셔도 괜찮겠고요. 자, 그 다음 이 차 면접 같은 경우는 통과 이후에 나오는 건데 직업 기초능력 인성평가, 태도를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실제로 정말 일관성 있게 말을 하는지, 정말 우리 한전 KDN에 관련된 산업에 대한 지식이나 직무에 대한 이해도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오랫동안 신뢰하고 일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인지, 우리 조직 문화에 잘 적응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일관성 있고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물론 이건 지금 어떤 취업 전략 그리고 자소서 항목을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어, 서류를 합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강의이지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결국 최종 합격을 하시려면 면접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물론 면접에 관련된 다른 저의 다른 해커스 내 강좌들을 참고를 하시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 저랑 같이 자소서 내 항목 분석하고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에피소드 작성하실지 저랑 같이 점검하시면서 면접 답변까지 같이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같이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평가 기준이랑 같이 같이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전형 전체 우대 사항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전 지역 인재 그리고 지역 인재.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헷갈려 하세요. 네, 우선 이전 지역 인재 같은 경우는 음, 정말 이 전남 지역이죠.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 아마 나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광주 전남 소재 학교를 졸업하신 분이 이전 지역 인재. 음. 한마디로 광주나 전남 소재 학교를 졸업하신 분들. 대학 최종학력 기준은 여기 나와 있죠. 음, 우선은 대학 최종학력 기준이 광주나 전남 소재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의 대학 최종학력이시면 안 됩니다. 물론 편입이나 재학 같은 경우는 뭐 편입을 하셨거나 아니면 새로 입학을 하셨거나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상세하게 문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분들께는 삼 퍼센트 가산점을 주시는 거고, 왜냐면은 올해부터 정부에서 이십일 퍼센트 이상은 이전 지역 인재를 뽑겠다 가산 제도를 발표를 한 만큼 적용이 당연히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어, 이 방에, 이 밖에 지방 인재 해서 뭐 서울, 경기 이외에 지방학교, 그러면 뭐 예를 들어 부산대라던가 뭐 강원대라던가 음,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겠죠. 이런 학교들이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느 쪽에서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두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에만 목매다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이 밖에 회사에 대한 경력, 그쵸? 그리고 자격사항들에 대한 경력, 음, 가산점. 지금 삼 퍼센트씩 다 가산이 되죠. 오 퍼센트, 그쵸? 마찬가지로 국어능력 시험까지 이 퍼센트 그리고 일 퍼센트. 실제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전 지역 인재나 뭐 지방 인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금 토익 팔백오십 점 이상이면 만점이잖아요. 거기다가 뭐 한국사 능력 시험이라던가 한국어 능력 아니면 다른 자격사항들이 있으시면 충분히 서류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뭐 이런 지역 인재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한계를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